네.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콘에서 화면이 퍼져 나오는 듯이 이걸 애니메이션 효과라고 하는데, 보시면은 아이콘에서 화면이 퍼져 나와요.
어? 아, 예.
A사 휴대폰에 기본 장착된 부드러운 효과지만 성미 급하신 분들 주목해 주십시오.
이 효과 때문에 핸드폰 구동이 좀 느려질 수 있고 배터리 소모는 조금 증가할 수 있어요. 이게 설정 들어가서
네. 설정에서.
일반 들어가고
네.
손쉬운 사용, 보시면 동작 줄이기라고 있어요.
네.
동작 줄이기를 활성화시키면은 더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비교해 볼까요? 확연히 더 빨라졌는데 혹시 다른 제조사는 안 됩니까?
그런데 S사 핸드폰은 그 기능이 숨겨져 있거든요. 요거를 아는 사람은 아마 대한민국에 한 1%도 안 될 거예요. 네, 일단 설정에 들어가시고
아, 설정.
이제 휴대폰, 이제 휴대전화 정보 메뉴로 들어가요. 네, 휴대전화 정보로 들어가시고 이게 소프트웨어 정보라고 있어요.
소프트웨어 정보?
네, 소프트웨어 정보 들어가시면은 빌드 번호라고 나오는데 이 빌드 번호를 7번 눌러주시면은
네. 네. 아, 예.
마치 암호 푸는 기분으로 같은 자리를 7번 눌렀더니 뭔가 변했습니다.
어? 개발자 모드를 실행했습니다.
뒤로 한번 돌아가 주시고요.
네.
한 번 더 뒤로 가주시면은 맨 아래쪽에 개발자 옵션이라고 숨겨진 메뉴가 생겨요.
네. 아, 예. 이게 원래 없던 거예요?
근데 원래 없었는데 방금 활성화를 시킨 메뉴예요.
왼쪽은 그냥 휴대전화, 오른쪽은 숨겨진 메뉴를 꺼낸 전화기. 소비자에서 개발자로 변신한 순간입니다.
거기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네, 이제 개발자 옵션이 생겼는데 들어가서 이제 애니메이션이라는 글자가 보일 거예요.
네. 네.
애니메이션 효과를 꺼놓으면은 이게 버벅거리는 것도 없어지고 구동이 좀 더 빨라져요.
마치 깊은 곳에 감춰진 보물을 발견한 기분이군요. 1000명 아니 10,000명 중에 한 명도 알 수 없었던 휴대전화의 놀라운 속도 변화. 미미해 보여도 천천히 보니까 확연히 달라졌군요. 속도도 빨라지고 배터리도 절약하는 꿀팁 인정.
아저씨 핸드폰 좋아요.